우리나라 최초의 피아노는 어디에서 시작되었을까요? 바로 우리가 사는 대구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피아노가 소개되었어요. 시커멓고 커다란 상자에서 쿵쾅쿵쾅 소리가 나다가도 아름다운 선율도 들려주는 피아노를 처음 본 그때 그 시절 우리 조상들은 굉장히 신기했답니다.
깠어.
사보담과 에피는 조선의 슬픈 소식에 마음이 아팠어요. 먹고 뭔 소리가 저리 나나?
시커멓고 커다란 게 소리까지 우렁차니 꼭 귀신 사는 귀신통 같구먼.
피아노는 농가밭을 지나 드디어 대구 남문에 들어섰어요.
귀신통 납시오!
귀신통 납시오!
귀신통 납시오!
힘들게 들고 온 피아노라 대구에 들어서자 일꾼들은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. 귀신통? 저 통 안에 귀신이 산다고? 서양 귀신은 소리도 좋네.
내 살다 살다 희한한 소리를 다 듣네.
사람들은 피아노가 마냥 신기해 사보담네 집까지 따라와 구경을 하였어요. 피아노는 먼 길을 오느라 건반도 빠지고 줄도 엉클어져 있었어요.
에피, 정말 미안하오. 조심해서 가져오려고 했는데 너무 망가져버렸어.
에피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. <laughs> 여보, 걱정 말아요. 내가 피아노 전문가잖아요. <laughs> 에피는 뚝딱뚝딱 빠진 건반을 끼우고 줄을 고르기 시작했어요. 퉁당대던 피아노는 어느새 가지런한 모습을 갖추었어요. 에피는 숨을 고르고 두 번째 곡을 연주했어요. 어? 아리랑이다! 저게 아리랑이야!
진짜 아리랑이네?
어머, 아리랑이야! 어머, 귀신통이 아리랑을 연주하네? <laughs> 사람들은 피아노 소리에 맞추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.
아리랑 아리랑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. 한편에서는 어깨춤도 춥니다. 화창한 봄날 우리나라 최초의 피아노가 사람들의 노래와 함께 하늘로 울려 퍼집니다.